안녕하세요. 입장제일교회 오성훈 전도사입니다. 사람이 살다 보면 누구나 다 마찬가지겠지만 언젠가는 헤어짐을 다 겪잖아요. 근데 그 헤어짐의 이후, 순간의 이후를 우리가 안다고 해도 그러므로 마냥 기뻐하고 행복해할 수 있을까? 그럴 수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. 왜냐하면 헤어지는 그 자체가 참 서운하게 느껴지고 이것저것 더 많이 대화도 하고 같이 시간도 보내고 교제하고 싶은 마음이 계속 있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속상하고 아프고. 그런데 이 곡, 지금 나누고 싶은 곡이 좋은 나라라는 곡인데 이 곡 가사에 보면 이런 가사가 있어요. 당신과 내가 좋은 나라에서 그곳에서 만난다면 그 순간에 어떤 걸 해야 될지 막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다 하더라도 그냥 서로 마주보게 되는 그 순간이 오면 마냥 마주보고 좋아서 웃기만 할 것 같다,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 가사를 묵상을 해보면 고개가 조금 끄덕여지는 것 같아요. 좀 먹먹함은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미소가 조금 이렇게 지어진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것 같아요. 우리는 여전히 헤어짐 앞에서 그 슬픔을 쉽게 이겨낼 수는 없겠지만 여기가 끝이 아니라서 다시 만날 수 있어서 그래서 감사하고 행복합니다라는 고백을 지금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
먼저 5월 달에도 제가 들어갔다 나왔잖아요. 이곳에도 장로님이 계셨다면, 안 돌아가셨다면 분명히 오셨을 거다.
꼬마 사역 준비를 위해서 독수리 오형제라고 이제 하영봉 장로님, 이석태 집사님, 김소라 집사님, 장태진 청년 그리고 저 해서 치앙마이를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저희가 이동할 수 있는 차량이 없어서 편의점 음식을 많이 사 먹었어요.
교회에 올 때 주일. <laughs> 주일날 보면은 이제 본인이 이제 다 준비하시고 옷 입을지 직원사 나 이거 뭐 입었으면 좀 좋을까? <laughs> 넥타이 뭐 맸으면 좋을까? 그래서 이제 그걸 다 해주고.
수영이하고도 많이 대화를 했어요. 거기서도 장로님 계셨으면 분명히 오셨을 텐데 하고 아쉬움도 있었고.
요즘도 태국에 있는 편의점을 이제 갈 때마다 장로님이 많이 생각이 나고
그래서 주일날이 제일 보고 싶어요.
뭐 여기 돌아보고 저기 돌아봐도 장로님이 이렇게 일하시던 모습.
목사님하고 장로님하고 맨날 티격태격 톰과 제리 같다고. <laughs> 그러면서도 봉사하면서 둘이 잘하신다고 그런 얘기를 할 때
장로님이 많이 생각이 나고 그립습니다.
많이 그립죠.
장로님이 그립죠.
당신과 내가 좋은 나라에서 그곳에서 만난다면 슬프던 지난 서로의 모습들을 까맣게 잊고 다시 인사할지도 몰라요. 당신과 내가 좋은 나라에서 그 푸른 강가에서 만난다면 서로 하고프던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그냥 마주보고 좋아서 웃기만 할 거예요. 그 고운 무지개 속 물방울들처럼 행복한 거기로 들어가 아무 눈물 없이 슬픈 헤아림도 없이 그렇게 만날 수 있다면 있다면 있다면.
당신과 내가 좋은 나라에서 그 푸른 강가에서 만난다면 서로 하고프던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그냥 마주보고 좋아서 웃기만 할 거예요.
서로 하고프던 말 한마디 하지 못하고 그냥 마주보고 좋아서 웃기만 할 거예요.